안녕하세요, 유튜브 가족 여러분. 경남 창녕군에 있는 좋은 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오늘은 경남 의령군에 있는 주말농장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먼저 지금 바람이 아주 거세게 불고 있습니다. 녹음을 하는 데 있어서요, 좀 방해가 될 것 같습니다. 혹시 고객님들이 청취하는 데 있어서 바람 소리가 귀에 좀 거슬리더라도 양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소개할 농막은요, 요즘 티비 프로그램에서 유행하는 나는 자연인이다 라는 그런 자연인처럼 생활을 하는 그런 위치처럼 아주 산중턱에 자리 잘 잡은 의령농막입니다. 본 농막까지요, 승용차 정도는 진입하기 편리한 포장농로를 잘 접하고 있는 의령 농막입니다. 그럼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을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곳은요, 관리사입니다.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가면요, 화목 보일러입니다. 이 농막은요, 화목 보일러 겸 기름 보일러로 종합하여서 난방을 하고 있습니다. 주로 화목 보일러를 많이 활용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름 보일러실입니다. 기름 보일러실 겸, 어, 농막으로 들어가는 출입구 쪽입니다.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가면요, 방이 하나 나옵니다. 어, 농막의 크기는요, 열 평이라고 합니다. 주인분께서 신고를 하여 가지고 이렇게 농막을 건축하였다고 합니다. 지금, 어, 구성은요, 주방하고 화장실, 원룸형 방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말에 오셔가지고요, 하루나 이틀, 이삼 일씩 쉬어가는 데 있어서는 전혀 불편함이 없을 정도로 잘 가꾸어진 원룸입니다. 어, 창문을 크게 내었어요. 아주 밝고요. 에어컨도 부착되어 있으며 이렇게 옷장도 놓여져 있습니다. 좌우로 창문이 있기 때문에 밝고 참 좋습니다. 그리고, 어, 주방시설도 있기 때문에 뭐 이, 삼 일씩 쉬어가는데 전혀 방해가 안 됩니다. 그리고요, 지금 보시는 것은 화장실입니다. 어, 세탁기도 들어있고 샤워기도 있으며 순간 온수기도 있습니다. 창이 들려서 창이 붙어있어 밝고요. 아주 뭐 씻는 데는 전혀 방해되지 않는, 장애가 되지 않는 화장실입니다. 자, 그럼 자, 밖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것은요, 텃밭입니다. 어, 텃밭에는요, 마늘, 상추, 시금치 이런 채소들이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곳곳에 유실수가 숨겨져 있습니다. 어, 오늘 소개하는 의령 농막은요, 토지 면적은 총 삼백삼십칠 평입니다. 대지가 백육십 평, 전이 백칠십칠 평, 이렇게 총 합이 삼백삼십칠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토지는요, 팽팽한 평지는 아닙니다. 약간 비스듬하게, 어, 계사, 계단식으로 구성된 토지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조금 전에 관리사 농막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는데요. 다음에는 창고에 대해서 설명할게요. 창고 소개에 앞서 이렇게, 어, 커다란 느티나무가 있습니다. 커다란 느티나무가 있는데요. 여기 아래에 예쁜 정자 하나 지어서 쉼터 공간으로 활용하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보면 이렇게 조립식 판넬로 지어진 또 창고가 하나 있습니다. 어, 창고로 불러도 좋고요. 조금 전에 소개한 관리사처럼 작은 관리사로, 어, 받아들여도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가면요, 방이 먼저 한 칸이 있습니다. 어, 방 안에 바닥에 장판도 깔려 있고요. 좌우로 창문이 있어서 아주 넓고 환합니다. 어, 방 안에는요, 각종, 어, 물품들이 보관되어 있고 바로 옆에 이렇게 세면장도 있습니다. 저기 보이는 문이요, 조금 전에 설명드린 방에서 이 세면장으로 연결되는 문입니다. 어, 세면장 안에도요, 세탁기도 있고요. 여러 가지, 어, 뭐 물품들을 세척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어, 지금요, 바로 요 또 밖으로 나오면은 이렇게 자그마한 싱크대와 솥이 있습니다. 솥이 있고요. 조금 아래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하우스가 하나 보이죠? 지금 보이는 것은요, 어, 하우스라고 보면 되는데 여기 안에는 물품들이 보관되어 있고요. 닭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닭이 저기 몇 마리 보이죠? 자, 그리고 밖으로 다시 나왔습니다. 어, 조금 전에 소개한 내나 텃밭인데요. 오늘 바람도 많이 불고 강아지가 얼마나 짖던지 <laughs> 아마 고객님들이 청취하는 데 있어서 좀 귀에 거슬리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 불편하였지만은 끝까지 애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에 또 새롭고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은요, 어, 서두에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평상시에 나는 자연인을 꿈꾼다 이런 그런 생활을 생각하신 분들에게는 좀 반가운 선물이 아니었나 개인적으로 생각해 봅니다. 어, 늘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십시오. 다음에 또 새로운 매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경남 창녕군에 있는 좋은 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